오늘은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막창을 한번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본 스테이크도 있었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와 엄마 대결 2탄! 과연 누가 이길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토마호크 스테이크랑 티본 스테이크를 구워보겠습니다.
예.
처음 해보는 거고요. 설명서대로 하겠습니다. 뭐부터 해야 되나? 토마호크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얘가 버터입니까?
네, 버터를.
아, 버터 들어있네요.
네.
오. 이야. 이야. 진짜 장난이다. 있어요. 우와.
다음은 티본 스테이크입니다.
이야, 기대되네요. 조심하세요. 튑니다. 오. 와. 제가 약불에 양파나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랑 엄마가 만든 이 두 요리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
오늘은 절대 두 개 하지 말고 딱 한 개씩만. 꼭, 꼭 약속해.
야, 그만하지 마. 나 자꾸 눈물 난다.
<laughs> 해주시면 됩니다. 후후 불으세요. 뜨겁습니다. 과연.
그건 토마호크.
아, 맛있다.
티본과 토마호크의 차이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가 먹는 거는 티본.
오.
헹궜으니까 이제 그 막창.
헹구고 먹어야 돼?
어.
몰랐는데?
<laughs>
<laughs> 난 그냥 다 먹어버렸는데? 다시 먹어야겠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근데 뭐가 맛있는지 분명히 알 테니까 괜찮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걔는 티본 스테이크. 스테이크를 잘 먹는지 몰라.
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정해졌습니까?
오. 할머니가 택배로 보내주신 한라봉까지 있습니다.
한라봉.
가짜 같지 않아요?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뭐지?
어? 아빠 두 표 나왔고 엄마 한 표 나왔는데.
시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또 만나요.